박지현이 지난 십삼 일 한일 정상급 아티스트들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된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에이에이에이 레드카펫의 모습을 드러내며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올해 레드카펫 마지막 순서로 등장한 박지현은 국제 언론의 집중적인 관심을 받으며 행사의 하이라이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등장으로 레드카펫 현장은 그야말로 환호와 플래시 세례로 가득 찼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행사에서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트로트 부문 후보로 삼 년 연속 이름을 올린 첫 번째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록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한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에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됩니다. 박지현은 이 자리에 설 수 있어 매우 영광이라며 앞으로도 트로트 음악을 세계에 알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의 이러한 발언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이를 통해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을 만들어낸 그의 노력은 이번 후보 선정과 레드카펫에서의 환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행사 중 가장 주목받은 장면은 일본의 유명 여성 아티스트 요시다 미야가 깜짝 등장하며 박지현에게 꽃을 선물한 순간이었습니다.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밴드 드림스 트루의 보컬리스트로 알려진 요시다 미야는 예고 없이 등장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녀는 박지현을 직접 찾아가 꽃을 건네며 그의 재능에 경의를 표했습니다. 이 순간은 예상치 못한 상황이었지만 두 아티스트 간의 교류는 레드카펫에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박지현은 당황하면서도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요시다 미야와 짧게 인사를 나눴습니다. 두 사람이 보여준 따뜻한 교감은 레드카펫 분위기를 더욱 훈훈하게 만들었습니다. 박지현과 요시다 미야가 교감한 이유는 단순히 행사장에서의 만남을 넘어 두 사람이 추구하는 음악적 가치와 철학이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요시다 미야는 일본에서 감성적이고 진솔한 가사와 멜로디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로 그녀의 음악은 대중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이는 박지현이 자신의 음악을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매우 흡사합니다. 요시다 미야는 박지현이 젊은 세대의 아티스트로서 보여주는 감성과 진정성에 큰 감명을 받았다며 그의 음악 세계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녀가 준비한 꽃 선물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음악적 동료로서의 존경을 담고 있는 의미 깊은 제스처였습니다. 박지현과 요시다 미야의 만남은 단순히 두 아티스트의 교류에 그치지 않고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레드카펫에서 가장 주목받는 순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많은 기자와 팬들은 이 두 사람의 상호작용을 보고 음악으로 국경을 넘은 교류의 진정한 사례라고 평가했습니다. 레드카펫 현장은 두 아티스트의 등장으로 뜨거운 열기와 함께 끝까지 긴장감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박지현은 요시다 미야와의 만남에 대해 깊은 감명을 받았으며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이들과 소통하고 싶다고 전하며 감사의 뜻을 밝혔습니다.
박지현의 이번 레드카펫 참여와 요시다 미야와의 교류는 단순히 트로트 아티스트로서의 활동을 넘어 아시아 음악계에서의 그의 위치를 재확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세대를 넘어 다양한 음악 팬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요시다 미야 역시 이러한 점을 높이 평가하며 박지현이 아시아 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의 만남은 국경을 초월한 음악적 교류의 의미를 되새기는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레드카펫을 통해 아시아 음악계에서의 자신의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했으며 앞으로도 자신의 음악을 통해 더욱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주최 측은 이번 시상식에서 박지현과 그의 팬들을 위해 약 삼천 석의 특별 좌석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히 아티스트로서의 인기를 넘어 박지현이 팬들과의 유대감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반영한 주최 측의 배려였습니다. 박지현의 소속사 역시 이러한 특별 대우에 대해 매우 만족한다고 전하며 팬들과 함께 축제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준 주최 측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의 삼 년 연속 엠씨를 맡은 이특은 시상식에서 박지현을 다시 만나게 된 설렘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박지현은 레드카펫에서 혼자 서 있어도 빛나는 아티스트라며 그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칭찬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이번 시상식에서 박지현이 많은 상을 받아 팬들과 함께 기쁨을 나눌 수 있기를 바란다고 덧붙이며 그의 성공을 응원했습니다. 이특의 이러한 발언은 박지현의 음악적 재능과 대중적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든 무대 밖에서든 박지현의 진정성과 따뜻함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디스패치 취재진에 따르면 박지현의 팬덤은 이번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 가장 많은 참가자 수를 기록하며 거의 모든 객석을 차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지현의 팬덤은 단순한 지지를 넘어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 만들어가는 동반자와 같은 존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의 무대와 음악을 통해 감동을 받고 그 감정을 다시 응원으로 전하며 아티스트와의 특별한 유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이러한 팬들의 열정과 사랑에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는 팬들과 다시 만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다며 팬들과의 소중한 순간들을 더욱 자주 만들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발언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박지현의 음악과 콘서트 열기는 이천이십삼 년에 멈추지 않을 전망입니다. 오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일과 십이일 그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에 위치한 돌비 시어터에서 미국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돌비 시어터는 아카데미 시상식이 열리는 장소로도 유명한 할리우드의 대표적인 공연장으로 이곳에서 열리는 박지현의 콘서트는 그의 글로벌 팬덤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박지현은 이번 콘서트를 통해 미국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을 예고하며 기존의 한국 팬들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할 계획입니다. 그의 소속사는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글로벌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의 장이 될 것이라고 전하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박지현의 이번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참여와 미국 콘서트 소식은 그의 음악이 단순히 한국에 머물지 않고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넘어 다양한 세대와 국경을 초월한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여기고 있는 그의 태도는 음악과 감정의 연결을 더욱 깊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상식에서 보여준 팬들과의 유대감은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감동을 받고 그는 그 감동을 다시 음악으로 보답하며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시상식을 통해 아시아와 전 세계 음악계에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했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성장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할 계획입니다. 미국 콘서트를 시작으로 이어질 그의 글로벌 활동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한국 음악의 다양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삶에 영감을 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지현과 그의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이 여정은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 기사를 통해 박지현의 특별한 순간들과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그의 활동과 음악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